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배척하는 자에게, 멀리하는 자에게, 외면하는 자에게 두려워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이와 같은 것은 참으로 귀한 믿음입니다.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어떻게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는가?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고 있는 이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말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고 참으로 두려워할 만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심한 배척을 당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힘과 능력을 주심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런 심정이 있습니다. 순종하여 말할 때 힘과 능력을 주시는 구원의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않고 말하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는 두려움을 당하지 아니하고 귀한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배척하는 자 만날 때가 있지만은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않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행할 때 그는 하나님의 크신 구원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의 증거에 대한 그와 같은 사명을 주실 때 배척하는 자를 만날 수 있지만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증거함으로 하나님의 크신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